네, 안녕하세요. 민법 핵심 테마 특강 시선집중 진행합니다. 민법 시선집중은 공인중개사 민법에서 해마다 출제되는 사십 개 테마를 약 팔십 페이지 분량으로 시험에 나올 것만 집중 공략한 특강입니다. 이것만으로 이론 대비 충분하고 여기 기출문제만 덧붙이면 충분히 쉽고 빠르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삼십오 번 임차권 양도 전대입니다. 민법 제일 마지막 파트죠. 이후 민투법도 진행됩니다. 먼저 교재 육십육 페이지 임차권 양도와 임차 물건 전대 보겠습니다. 육백이십구 조에서 임차인은 임대인 동의 없이 그 권리가 임차권, 임차권을 양도가 매도 매매죠. 양도 매매하거나 임차 물건을 전대 다시 빌려주지 못합니다. 즉 임차권을 매매하거나 임차 물건을 전대 다시 빌려주려면 임대인 동의 얻어야 가능하죠. 이항 임차인이 일항 규정 위반한 때, 즉 임대인 동의 없이 양도 전대하면 임대인 계약을 해지하고 다 쫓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 양도 전대는 임대인 동의 얻었을 때는 양도 전대가 완전히 달라요. 두 개 완전히 다른데 임대인 동의 없을 때는 양도 전대가 똑같습니다. 목차를 이렇게 반드시 세 개로 이렇게 목차를 구분해야 됩니다. 이제 동의 있는 양도입니다. 갑부동산을 을에게 임대차 했는데 임차인이 임대인 갑 동의 얻고 임차권, 임차권을 병한테 양도합니다. 양도가 매매죠. 그럼 우리 양도인이고 매도인, 매도인이 양도인, 병이 매수인, 양수인이 됩니다. 자, 그럼 을은 임차권 돈 받고 팔았죠. 그럼 현재 을에게 임차권 있습니까? 없습니까? 을은 돈 받고 팔았기 때문에 을은 임차권 없습니다. 을은 여기서 완전히 탈락해 나가고 을자리를 병이 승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병이 을지를 양수받았기 때문에 을자리에 병을 대입하면 돼요. 그럼 남은 기간 목적물 누가 사용해요? 을 대신 병이 사용합니다. 월세 누가 내요? 을 대신 병이 내요. 갑에게 인사도 누가 해요? 을 대신 병이 인사합니다. 나갈 때 보증금도 을 대신 병이 받아갑니다. 이처럼 임차권 양도는 그냥 사람만 병으로 바뀐 겁니다. 설명할 게 없어요. 임대차 똑같습니다. 임대차 똑같은데 사람만 을에서 병으로 바꾼 게 임차권 양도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설명할 게 없어서 시험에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을자리에 병을 승계하란 말은, 자, 갑과 을 임대차 계약이 갑과 병한테 그대로 승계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임차권 양도는 사람만 을에서 병에게 병으로 바뀐 거라 시험에 내지 않아요. 낸다면 이거 딱 하나. 만약 을이 갑에게 밀린 연체차임이 있었어요. 그럼 을의 갑에 대한 연체차임 등 이 채무는 병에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승계 안 됩니다. 이건 갑과 을 간의 채권이죠. 이 계약 내용만 양수인 병에게 승계되고 을이 밀렸던 연체차임은 특약이 없는 한 이전되지 않습니다. 시험에 이거 하나 나오는 겁니다. 그럼 동의 있는 양도는 결국 갑 밑에 몇 명이 있죠? 을은 탈락해 나가고 갑 밑에 병 한 명만 있는 게 양도입니다. 근데 전대는 완전히 달라요. 갑부동산을 을과 임대차 있는데 임대인 동의 없고 빌린 물건을 병에게 다시 빌려줍니다. 전대차라 하죠. 을을 전대인, 병을 전차인이라고 부르고 병이 목조물을 직접 점유합니다. 자, 그럼 이 전대인은 을도 갑 밑에 있습니다. 갑 밑에 을 여전히 있고 밑에 한 명이 더 생긴 거죠. 그러니까 전대는 갑 밑에 몇 명 있어요? 을병 두 명 있고 인사도 을병 둘이 인사합니다. 근데 여기 양도는 을은 완전히 탈락해 나갔죠. 갑 밑에 병 한 명만 있습니다. 인사도 병 혼자만 해요. 병 혼자만. 그러니까 알게 모르게 전대가 임대인에게 좀 더 유리합니다. 이 밑에 두 명이 인사하잖아요. 양도는 병 혼자 인사하죠. 그래서 이쪽이 더 기분 좋아요. 명절 때 양도는 병 혼자만 선물 사오는데 전대는 을도 선물 사오고 병도 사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게 모르게 전대가 임대인에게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실생활은 전대가 가끔 보이는 겁니다. 자, 그럼 임대차 계약은 채권이고 누가 했죠? 갑과 을이 했죠. 그럼 이 계약은 갑과 을만 구속당하고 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전대차 계약도 채권이죠. 을과 병이 했죠. 이 계약 내용도 을과 병만 구속당하고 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 계약은 갑과 을, 이 계약은 을과 병이죠. 그럼 갑과 병이 무슨 계약 있나요? 갑과 병은 아무 계약관계 없습니다. 근데 갑동의하에 갑이 이 비싼 부동산을 병이 점유합니다. 근데 둘이 아무런 계약관계가 없죠? 계약관계 없기 때문에 여긴 법조문에서 갑과 병 간의 관계를 법으로 만들어집니다. 법에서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게 의무 부담하라고 법에 써 있습니다. 근데 직접 권리행사할 수 있다 이런 규정 없어요. 그럼 병은 임차인 을, 을을 대위해서는 갑에게 권리행사할 수 있지만 직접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걸 다 법에서 정해 있는 겁니다.
육백삼십 조에서 임차인이 임대인 동의 얻어 임차물을 전대한 때 전차인은 직접 임대인에게 의무 부담하라고 법에 써있지만 직접 권리행사란 말은 없습니다. 우리를 대위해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동의는 전대가 시험에 나오니까 계속 보겠습니다. 동의는 전대죠. 자, 이제 갑동의하에 전대차에서요. 자, 근데 임대차 기간이 남아있거든요. 기간이 남아있는데도 둘이 계약을 합의로 종료시킵니다. 그럼 기간이 남아있는데 갑과 을이 합의로 중도에 계약을 종료시켰죠. 그럼 병은 쫓겨나면 안 되겠죠? 병 동의 얻었기 때문에 병 전차권은 소멸하지 않습니다. 이게 정답으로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임대인이 전대차 동의한 때 임대인과 임차인 합의, 합의로 계약을 종료했죠. 전차권은 소멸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임대차와 전대차가 모두 종료한 후 전차인이 을을 패싱하고 임대인 갑에게 목조물을 직접 반환했네요. 그럼 전대인 을에게 목조물 반환할 필요 없겠죠? 의무를 면하게 됩니다. 그 다음 두 개 잘 비교합니다. 갑부동산을 을과 임대차 했는데 임대인 동의 없고 병한테 전대차에서 병이 직접 점유하는데 임대차 기간 약정하지 않았어요. 그럼 임대인은 해지 통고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이런 사정을 전차인 병에게 통지해야 돼요. 그래야 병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정을 전차인에게 통지해야 대항할 수 있어요. 통지하지 아니하면 대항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이 해지 통고란 여기 기간 약정 안 했단 말이죠. 해지 통고로 인하여 종료된 경우 그 임대물이 적법하게 전대됐을 때, 즉 임대인 동의 얻었을 때 임대인은 전차인 병, 병에 대하여 그 사유를 통지하지 아니하면 해지로서 병에게 대항하지 못합니다. 통지하란 말이죠. 이와 비교할게. 이번에는 임차인이 월세 이 기 연체해서 차임 이 기를 연체했습니다. 그럼 갑은 이제는 해지하죠. 해지. 이때는 우리 잘못했기 때문에 이 사유를 전차인 병에게 통지하지 않더라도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차인 차임 연체액이 이 기 차임액에 달함에 따라 임대인 임대차를 해지했죠. 해지한 때는 전차인 병에 대해 그 사유를 통지하지 않아도 이때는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 약정 안 한 건 잘못한 게 아니죠. 근데 해지 통고하고 그때는 전차인에게 통지하지 아니하면 대항하지 못하는데 임차인이 차임 이 기 연체하면 잘못했죠. 잘못할 때 하는 게 해지고 그때는 전차인에게 통지하지 않아도 대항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적법한 건물이죠. 건물 전차인이 그 사용 편익을 해서 누구 동의죠? 임대인입니다. 임차인 틀려요. 임대인 동의 얻어 이에 부속한 물건이 있는데 전대차 종료 시 임대인이죠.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기 때문에 누구 동의예요? 임대인 동의입니다. 임대인에게 부속물 매수를 청구하니까 임대인 동의예요. 임차인 동의 틀립니다. 예, 동의 없을 때는 양도 전대 똑같습니다. 갑부동산을 을과 임대차 했는데 임대인 동의 없이 무단, 무단으로 양도 전대합니다. 양도하면 을이 양도인, 병이 양수인, 전대하면 을이 전대인, 병이 전차인이 되죠. 그럼 이 무단양도 전대는 갑동의 없죠? 그래도 을병 간에 이거 유효입니다. 왜냐하면 안 들키면 돼요. 안 들키고 기간 끝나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게 유효이기 때문에 을은 병에게 점유를 넘겨서 병이 사용하도록 을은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둘이 유효니까 을은 병에게 점유하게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걸 들켰네요. 재수없이. 그럼 임대인은 해지하고 쫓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지할 수 있는데 예외적인 판례가 있습니다. 무단양도 당사자가 법률상 배우자고 부동산에서 동거하면서 함께 가구점을 운영하는 등 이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배우자끼리 무단양도가 임대인 갑에 대한 배신행위가 특별히 아니거든요. 이런 예외적인 사유가 있다면 예외적으로 해지권이 제한돼서 이때 예외적으로 해지할 수 없게 됩니다. 다시 무단양도인데 원래 해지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임대인에 대한 배신행위가 아닐 만한 이런 특별한 사정이 있다면 예외적으로 해지할 수 없습니다. 단 동의 없이 무단양도 전대했죠. 그럼 임대인 갑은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해지할 수 있는데 해지하든 말든 갑 맘이죠. 귀찮아서 해지 안 했어요. 그럼 임대차 여전히 유효하네요. 유효니까 갑은 차임 청구할 수 있고 을은 차임 줘야 됩니다. 그럼 갑은 차임 받으면 재산상 손해는 없네요. 그래서 갑은 병에게 동의였기 때문에 나가라고 점유배제 청구할 수 있어요. 병한테 나가라고 점유배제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을에게 월세 받기 때문에 재산상 손해가 없거든요. 따라서 또다시 차임 상당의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월세 두 번 받으면 안 되겠죠? 만약 월세 두 번 받으면 무단양도하기를 갑은 밤마다 기도를 해야겠네요. 그렇지 않아요. 월세는 을에게 한 번 받으면 되고, 그래서 동의 없기 때문에 병한테 나가라 할 수 있지만 또다시 차임 상당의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은 청구할 수 없습니다. 잘 비교하세요.
네, 문제 확인해봐요. 갑은 자기 소유 X창고 건물을 을에게 월세 육십만 원에 삼 년간 임대하였고 을은 임대인 동의 얻어서 건물 전부를 병에게 월세 칠십만 원에 이 년간 전대했다. 다 틀린 겁니다. 일 번 갑과 을의 합의로 임대차를 종료하면 전차권 소멸하지 않는다 그랬죠? 이게 정답이네요. 정답은 쉬운 데 있었습니다. 이 번 전차인 병은 직접 갑에게 의무를 부담하는데 육십만 원만 주면 되죠. 갑은 월세 육십만 원 받으면 되죠. 삼 번 갑은 을에게도 월세 육십만 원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 번 갑에 대한 차임 연체액이 이기네요. 이기에 달하여 임대인 계약을 해지하면 의무 위반이라 전차인 병에게 그 사유를 통지하지 않아도 병한테 대항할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아까 기간약정 안에서 해지 통고하면 통지해야 되죠. 통지하지 않으면 병에게 대항할 수 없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오 번 필요 없어 뺐습니다. 사 번 네 개면 알면 됩니다. 네, 시선집중 교재는 다음과 같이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아래 사항을 참고해 주세요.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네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교재 이름도 꼭 정확히 적어주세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